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사회 전반을 흔든 사건 사고 중심으로 오늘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일. 배달기사 찌른 삼십 대 남성 체포. 경기 화성의 한 오피스텔에서 삼십 대 남성이 배달기사를 흉기로 찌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모르는 사이로 경찰은 묻지마 범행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조사 중입니다. 범행 직후 남성은 체포되었고 경찰은 정신 이상 여부를 함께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여중생 학폭 영상 에스엔에스 확산. 인천 송도에서 여중생이 또래 학생의 뺨을 때리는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영상 속 폭행 장면이 사실로 확인돼 경찰이 정식 수사에 착수했으며 교육청도 해당 학생에 대한 학폭위를 즉시 열 예정입니다. 삼. 윤석열 전 대통령 피의자 조사 출석. 윤 전 대통령이 내란 특검팀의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특검은 외환 의혹과 관련한 핵심 진술을 확보했다고 밝혔으며 추가 소환 조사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 스타벅스 외부 음식 금지 방침 논란. 스타벅스가 전국 매장에서 외부 음식 섭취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다만 이유식 등 영유아 음식은 예외로 허용했지만 고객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소비자 단체는 편의성 저하라며 정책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